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티비의 옛놀부입니다. 예, 오늘은 음, 여러분에게 예, 제가 굉장히 중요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어, 제가 이거는 음, 시-, 직접 어, 경험한 내용인데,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알로에입니다. 알로에. 예. 제가 지금 오늘 오면서 그 알로에를 하나 사왔는데, 이걸 왜 사왔냐면 어, 제가 한 한 달 전부터 어, 이 소변에 거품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단백뇨라고 하죠. 어, 그러더니 어, 한 일주일 전부터 어, 배꼽 옆에 왼쪽 옆구리가 음, 술을 좀 많이 먹었더니 좀 아프더라고요. 어, 그런데 어, 제가 이게 딱 보니까 신장에 신장, 콩팥. 예, 이제 이 신장이 안 좋으면 이 옆구리나 어, 허리도 이렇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한 십 년 전에 예, 예, 제가 이 신장 콩팥이 나빠가지고 어, 굉장히 고생을 하다가 어, 제가 잘 아는 지인 형님이 이 그 허벌라이프 이 알로에 이거를 먹어보라고 권해가지고 어, 요거를 먹고서 한 삼 개월 정도 먹으니까 어, 깨끗이 나았어요. 근데 어느 정도 그때는 십 년 전에는 어느 정도 아팠냐면은 어, 제가 그 막 차에 타려면은 이 안전벨트를, 옆구리가 아파서 안전벨트를 못 맬 정도로, 그 정도로 아팠어요. 아마 병원에 갔으면은 음, 제 생각에는 뭐 이식 수술을 받으라고 했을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예, 제가 안전관리를 한 삼십 년 업무를 봤기 때문에 병원, 한의원, 이 건강기능식품 뭐 이런 쪽에 예, 조금 알아요. 그래서 아마 병원에 갔으면은 어, 뭐 신장을 이식 수술하라고 했을 것 같아요. 예, 그때 당시에는 제가 사업을 하다가 좀, 음, 어려워져 가지고 굉장히 신경도 많이 쓰고 술도 많이 먹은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아는 지인 형님이 이, 이 허벌라이프 이 알로에, 알로에가 좋다고 염증에는 최고라고 그래서 어, 이걸 권해가지고 제가 이 알로에를 음, 삼 개월 먹고서 어, 깨끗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껏 어, 십 년이 지났는데 어, 전혀 이상이 없었는데 어, 제가 또 요즘에 조금 음, 술을 많이 먹었더니 똑같은 부위예요. 십 년 전에. 그래서 제가 뭐 병원 가보나 마나 신장이라는 거를 알고, 어, 그리고 한 달 전부터 오줌에 이제 거품이 좀 많이 나오고, 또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음, 한 일주일 전부터는 이 신장이 아프면서 배꼽 옆에 왼쪽이요. 어, 그 입맛이 없더라고요. 제가 식욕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뭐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게 증상을 딱 보니까 신장이 좀 안 좋아진 것, 나빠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유튜브 등 이런 데를 보면은 음, 음, 이 자연 치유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 말에 에, 그 신뢰성이 있다고 봐요. 어, 병원에서는 뭐 거의 가도 뭐 치료가 안 된다고 하죠. 어, 그런데 제가 십 년 전에도 그 이 약초하고 이 알로에로 어, 제가 직접 제 몸을 고쳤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요 꿀팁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어, 요 신장, 신장이 하는 기능, 어, 기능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어, 신장이 나빠졌을 때 예, 증상, 아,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자연 치유하는 방법. 음. 아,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은 백 퍼센트 낫습니다. 백 퍼센트. 어, 저는 장담을 해요. 어, 그 요번에도 아픈데도 어, 그래서 오늘 오면서 이 알로에를 사왔어요. 그 오늘 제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장이 우리 몸에서 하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각 장기들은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 신장은 더욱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신장은 우리 몸속의 좌우측, 허리 부분, 등 쪽에 위치하여 두 개가 있습니다. 그 크기는 우리 주먹 정도 크기라 합니다. 이 신장의 생긴 모습이 콩같이 생겨서 콩팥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이 신장이 하루에 천팔백 리터의 혈액을 일 리터의 소변으로 농축시킨다고 합니다. 혈액 속의 영양분과 수분을 재흡수하고 걸러서 소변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첫째, 대사산물 및 노폐물을 걸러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배설 기능이고요.
어, 신장의 기능 둘째는 체내 수분량과 전해질, 산성도 등을 좁은 범위 안에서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기능. 세 번째 기능은 혈압 유지, 빈혈 교정 및 칼슘과 인, 대사에 중요한 여러가지 호르몬을 생산하고 활성화시키는 내분비 기능으로 요약됩니다. 아, 그러면 신장이 좋지 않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신장은 정상 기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하더라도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장이 나빠지면 초기 발견이 어렵다고 하니 이 신장의 정기적인 검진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저도 사 개월 전에 정기검진을 받았는데 예, 그때만 해도 신장의 기능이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주일 전부터 옆구리 신장 부분이 통증이 와서, 어, 지금 저도, 어, 치유를 하고 있으며, 어, 자연치유 경험을 살려 여러분에게 신장치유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시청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오늘 아주 중요한 신장 자유치유법을 공유할게요. 예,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예, 첫 번째는, 어, 평소 식욕이 좋았던 사람이 식욕이 감퇴되어, 어, 뭘 먹고 싶지 않다. 어, 두 번째 증상으로는 오줌에 거품이 많이 생기고, 어, 소변색이 맑지가 않다는 것은 즉 단백뇨, 오줌의 단백질 등 영양분이 걸러지지 않고 소변으로, 어, 배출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장 즉 콩팥이 필터 역할을 하는데 신장이 이상이 생겨 제 기능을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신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난 증상 세 번째, 눈 주위 및 얼굴, 손, 발 등 부위가 평소와 다르게 붓는다. 네 번째 증상, 평소보다 쉽게 피로감을 많이 느껴 잠을 많이 자거나 졸음이 온다. 예, 다섯 번째, 속이 메스껍거나 구토가 발생한다. 이상 다섯 가지 경우를 말씀드렸는데, 예, 저도 일주일 전부터 다섯 가지 증상이 전부 있었습니다. 예, 시청자분들께서도 상기 다섯 가지 이상 증세 중 두 가지 이상이 있다면 신장 기능을 의심해보고 병원에 가셔서 정밀 진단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병원에 가셔서 확인만 정확히 하시고 병원을 너무 기대하진 마세요. 병원에서는 특별히 치료해 줄 방법이 없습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뭐 투석을 해야 된다고 하거나 아니면 심하면 신장 즉 콩팥을 이식받아야 된다고 하지요. 어, 그러한 진단을 받으면 어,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게 되지요.
저도 <clears throat> 십 년 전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저도 병원에 갔으면 아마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했을 겁니다. 아, 그러나 다행히 저는 건강기능식품 판매를 하는 지인 형님의 말을 믿고 어, 앞에서 사진으로 보여준 알로에를 삼 개월 정도 먹고 깨끗이 나아서 십 년 동안 신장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이 잘 지냈습니다. 불과 사 개월 전 건강검진에서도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일주일 전부터 신장 이상 증상이 나타나 저는 신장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직감하고 술을 일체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신장 자연 치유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장 치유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어, 신장 치유 방법 첫 번째는 어, 술을 일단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담배도 끊으시면 좋지만 어, 저는 담배는 끊지 못하여 담배 피우는 양을 잠시 삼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줄였습니다. 어, 두 번째 방법은 어, 신장에 무리가 가는 고기, 즉 단백질 섭취를 최대한 줄이고 신장에 좋은 채소류 위주로 식사를 하시고 식사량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아, 콩, 청국장, 낫또 등 발효식품은 신장에 굉장히 좋게 만든다고 합니다. 아, 세 번째 방법은 염증에 좋은 알로에를 구입하여 하루에 식사 전에 소주컵으로 한 잔씩 석 잔을 반드시 드세요. 저도 지금 알로에를 이틀 정도 먹었는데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옆구리 통증은 지금 많이 완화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허벌라이프 알로에 겔을 먹고 있습니다. 허벌라이프 제품 아니더라도 알로에 겔 액체로 된 것이죠. 드시면 됩니다. 저는 과거에도 허벌라이프 알로에 겔을 구입하여 신장을 회복시켜 입증된 허벌라이프 알로에를 먹습니다. 참고로 저는 허벌라이프 사업과 전혀 무관합니다. 다만 제품이 좋아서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숲속에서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무리하지 않게 등산을 매일 하시면 더욱 좋고, 어, 일주일에 한 번 이상씩이라도 어, 꼭 하십시오. 어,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을 머리맡에 적어놓고 실천하면 일, 이 주 지나면 본인의 몸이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합니다. 통증이 사라졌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최소 삼 개월간은 꼭 하셔야 됩니다. 삼 개월 동안 술을 먹지 않아야 좋지만 꼭 먹어야 할 일이 생기면 소주와 같은 화학제, 즉 독주를 드시지 마시고 막걸리 한두 잔 정도로 드세요.
물론 안 드시는 것이 가장 빨리 신장이 치유되는 점 어, 기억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신장은 누구나 소중한 우리 몸의 장기입니다. 신장이 좋으신 분들도 건강할 때 상기 내용을 참고하여 건강한 식단으로 건강관리를 잘 하시어 행복한 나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이 영상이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어, 주변 사랑하는 지인들에게 공유 전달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더욱 확실하게 치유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드릴 테니 문자로 주시면 자연산 약초와 병행하여 빠른 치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